여행을 하며 동료와 만나 함께 성장해 나가는 롤플레잉, 그리고 육성한 동료를 전장에서 지휘해 싸우는 시뮬레이션 배틀 요소를 모두 갖춘 게임. 그것이 파이어 엠블렘입니다. 동료로 만들 수 있는 캐릭터는 총 30명 이상. 성격이나 출신, 연령이 다른 풍부한 개성의 캐릭터들은 검사나 기마병, 중갑보병과 마도사 등 병종도 여러 가지입니다. 이 많은 종류 중에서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골라 육성시킬 수 있습니다. 처음엔 연약했던 캐릭터도 애정을 쏟아 꾸준히 육성하면 든든한 존재로
It's decided.
동료를 육성하고 customize해서 당신이 지휘하기 좋은 자기 취향의 군을 만듭니다. 그것이 파이어 엠블렘의 묘미입니다. 전장에 도착하면 배틀 개시! 먼저 출격할 동료를 선택합니다. 행동시키고 싶은 아군을 선택해 이동. 상대를 정하고 무기를 선택하고 나면 바로 공격! 이런 식으로 모든 아군이 행동을 끝내면 적의 턴이 됩니다. 자기 턴과 적의 턴을 반복하면서 적군의 리더를 쓰러뜨리는 등의 목표를 달성하면 승리입니다. 전장에서 활약하는 동료들의 병종은 가지각색. 이동 범위가 넓은 기마병, 수비가 단단한 중갑보병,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적을 노릴 수 있는 궁병이나 마도사, 물 위도 날 수 있는 페가수스 나이트 등 내 취향의 캐릭터를 골라 출격시키는 것도 좋지만 승리를 위해서는 병종의 밸런스를 파악하면서 최적의 팀을 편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중갑보병은 무기 공격에는 강하지만 마법에는 약하고, 페가수스 나이트 등 비행기는 활에 약하고, 도끼는 검에, 창은 도끼에 약한 등 병종이나 무기의 상성이 있으므로 이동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뒤집어 말하면 적의 약점을 적극적으로 파악해 공격하는 것이 승리의 지름길입니다. 조금 어려운 것처럼 들리지만 처음 하시는 분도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장치가 많습니다. 적의 사정권 내에 있으면 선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다음 턴에서 적에게 갑자기 공격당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공격에 앞서 전투 뒤에 남을 예상 HP나 공격의 순서, 가장 효과적인 무기를 확인할 수 있으므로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심코 활의 사정권에 들어가 쓰러져 버리기도.
Oh, I lost.
그럴 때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다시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적군에게는 조금 안 됐지만 초심자에게는 든든한 기능입니다. 배틀을 거듭하면서 경험치가 쌓이면 레벨이 올라갑니다. 경험치는 적을 쓰러뜨릴 때 많이 받을 수 있으므로 아군으로 데미지를 부여해놓고 육성하고 싶은 동료로 마무리 일격을 가하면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Thanks for the business!
그 밖에도 강한 무기를 갖추게 해서 공격력을 올리거나 단련의 방에서 단련하거나
Impressive.
Victory for the cutest.
귀중한 아이템을 사용하는 등 마음에 드는 동료를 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 랜덤으로 나타나는 조우전은 스토리와 관계없이 몇 번이라도 배틀할 수 있으므로 여기서 철저하게 레벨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료의 성장에 크게 영향을 주는 것이 병종의 변경. 각 캐릭터의 병종은 이미 정해져 있지만 아이템을 사용하면 다른 병종으로 클래스 체인지할 수 있습니다. 병종이 바뀌면 싸우는 방식도 완전히 변화합니다. 또 레벨이 10 이상이 되면 상급 병종으로 클래스 체인지할 수 있습니다. 상급 병종이 되면 여러 가지 능력이 상승되어 강력한 무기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겉모습도 레벨업! 캐릭터를 향한 애착이 더욱 깊어집니다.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좋아하는 병종으로 변경하여 당신이 목표하는 전투 방식에 맞춰 키우며 자기만의 최상의 군을 구성해봐 주세요.
Come again.
동료끼리 인접해서 싸우거나 회복시켜주면 동료 간 인연이 점점 깊어져 지원 회화를 볼 수 있게 됩니다.
Don't waste it on me. No wonders never see if you're really that interested.
지원 회화에서 엿볼 수 있는 동료들의 생각하지 못했던 모습.
You're the savior of legend. You should be able to do it. I expect nothing less.
두 명의 인연이 깊어질수록 각각의 마음이나 관계, 숨겨진 배경을 깊이 알 수 있게 됩니다.
Let's raise our teacups to strength. To strength!
I will never willingly let that go.
Good. Me neither.
인연은 배틀에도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전투 중에 인연이 깊은 상대가 옆에 있으면 서로의 능력이 상승. 함께 싸울수록 서로에게 점점 든든한 존재가 되어갑니다. 어떤가요?
You need proof.
파이어 엠블렘에서 중요한 것은 동료를 육성하고 동료와 함께 싸우는 것. 소수의 캐릭터에게 애정을 쏟을 것인가? 모든 캐릭터에게 골고루 애정을 쏟을 것인가? 어떤 병종을 사용해 어떤 전투 방식을 취할 것인가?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파이어 엠블렘에서 동료를 육성하는 즐거움과 동료와 함께 승리하는 기쁨을 체험해주세요.
Here. Me too.
I am the Divine Dragon!